자, 위에서부터 내려와요. 이렇게 하고 끊어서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요. 이렇게 길게. 그리고 보통 이렇게 넘어오는데 이게 어디로 넘어갈 거냐면 중간 띄어서 넘어가. 여기다가 꽃 그릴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잔가지도 똑바로 맞으면은 이쪽에서 하나 더 내고 이렇게 잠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너무 많이 할 필요 없어요. 예, 그리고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거 뭐야? 앞치야? 뭐야?
하세요.
꽃을 그릴 건데 꽃도 너무 흐린 걸로 하지 마시고 이렇게 많이 그냥 여기다 많이 넣어요. 아주 빽빽하게 넣어요. 오늘은 소소밀밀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빽빽하게. 이렇게 그냥 전체적으로 굉장히 빠글빠글 넣으시는 거야. 그리고 이제 많이 한 데 많이 하고 좀 줄여가. 숫자를 조금씩 줄여가는 거예요. 줄여가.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한두 개만 여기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한두 개만. 있다만 이렇게 표시하고, 많은 데는 많고 적은 데는 적고 이쪽으로. 근데 보통 큰 줄기에는 꽃을 안 달아요. 이게 다 어디서 오냐면 잔가지에서 오는 거예요.
장가지에서 온 거라고.
예, 그렇지, 그렇지. 이쪽으로도 이렇게. 이렇게 하고서 이쪽에다 바깥에다 또 해도 돼요. 이거 뭘 할 거냐 하면 이렇게 해놓고 나서 나중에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씩 빼주면은 이 온 것 같이 보여. 뭔지 아셨죠? 예, 요거는 꽃술은 혼자 다세요.
네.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태점으로, 태점 이 빈 공간에다 찍어주시면 돼요. 빈 공간. 빈 데다가 이렇게 빈 데다 하나씩 찍어주시면 돼.
꽃술도 요 꽃 하나 모양 되게끔 달아야 되나? 전부?
당연하죠.
그렇게 해야지.
방향 봐가면서. 네, 그렇게 하세요.